좀 아시는 분이 그냥 음악을 들으시는 것도 <laughs> 괜찮긴 하겠지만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 하고 제가 돈이 아쉬워서 말씀드렸고요. 그거에 관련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잘 아시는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자, 답 드리겠습니다. 이게 위상 변환관인데요. 현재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 큐 있고요. 이게 일렉트로닉스 이씨씨 팔, 여기 에이유 세븐으로 되어 있죠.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십이 에이유 세븐. 그리고 유럽에서는 이씨씨 팔삼 팔일 이게 십이 에이 유 세븐이요. 여기 이씨씨 팔 일로 돼 있죠.
Power on.
예. 십이 에이 티 세븐이요. 우선 왕초보 분들을 위해
Connected.
엑스 세븐 에이 유 세븐 에이 티 세븐 알파벳 순서대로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쉽잖아요. 그 십이. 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오늘 손자, 손녀 온다고 그래서 또 빨리 집에 가서 보고 싶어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육 엔 이, 육 엔 투 뭐 어떻게 부르든 진공관 프리앰프거든요. 그리고 후면에 어, 적은 신호가 들어와도 최적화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개인 뭐 selector라고 할 수 있는데 toggle switch를 놓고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돼서 이번에는 여기 블루투스 좀 전에 들으셨죠? 여기 그냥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 기능을 편하게 완전 분해해서 다시 블루투스 기능을 이제 놓았어요. 그래서 보시, 뭐 이 영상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냥 하는 건 십이 점 육 볼트 사 번, 오 번 필라멘트에 들어가는 이제 저작권 때문에 함부로 이제 못 들어서 그러거든요.
그죠? 켜기만 해보고요.
자, 저한테 음악이 조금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작권 상관없는 음악 여기도 있으니까요. 예. 여기서 저는 이제 완전히 끄고요. 세팅 아주 간단하죠. 여기 블루투스 기능 껐습니다.
Disconnected.
예. 그리고 이제 피씨에서 연결됐는데요. 아까 처음에 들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지금 육엔투 프리앰프고요. 소스를 같이 받으니까요. 이제 오른쪽에 거는 A클래스 싱글 앰프거든요. 그래서 한 요거 한 오에서 칠 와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앞에 영상 이제 보셔도 좋고요. 이쪽에 그 실습 때 이제 사용하려고요. 그 쌍극관이잖아요. 십이 에이엑스 세븐, 에이티 세븐, 에이유 세븐, 에이와이 세븐. 그래서 여기 신호를 넣고 어, 레벨을 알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한번 해볼까요? 이건 모노 플러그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그죠? 안 나죠? 모노 플러그로도 잘 이용하시면은 <laughs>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특히 위상 변환관하고 레벨 left right 있는 경우 담당하고 그럴 경우는 볼륨에서 노후돼서 레벨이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저렇게 이제 특히 위상 변환관하고 이렇게 left right 밸런스를 담당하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 에이티 세븐, 에이유 세븐은 좀 신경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은 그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은 아닌 것 같아서요. 자, 그리고 또 옆에 이제 삼 단 toggle이 있는데 레벨이 변동되는 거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음악을 들을 거고요. 육엔투로. 요건 지금 이제 트랜지스터 앰프로 연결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는 밸런스를 이제 left right를 쌍극관에서 조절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이쪽으로 연결하게 되면은 엔지니어 분들은 캐소드 전압을 측정해서 디씨 전압인데요. 어, 레벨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밸런스가 좋은지. 제가 지금부터 요거를 끄고서요. 여기 지금 요 이제 녹색 램프가 operating 램프거든요. 그래서 이게 출력관에 문제가 있거나 전원에 문제가 있, 출력 트랜스포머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게 되면은 이 영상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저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바로 켜지질 않습니다. 진공관이 활성화됐을 때, 작동될 때 저기 operating 램프가 들어오고요. 자, 우선 이렇게요.
자, 이 음악을 이제 다 줄이고 약간 올려놓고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켜보겠습니다. 잘 보시면은요, 저기 이제 지금은 녹색 엘이디가 안 들어오잖아요. 이제 들어오죠, 이제. 예. 그래서 아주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자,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블루투스 기능, 요건 이제, 요건 이제 스탠바이 스위치거든요. 예. 활용하시면 좋고요. 자, 스탠바이 내리니까 저 operating까지 내려가지요. 예, 고압이 연결이 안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예. 자, 여기 요건 이제 필라멘트입니다. 필라멘트 모니터링 하는 거고요. 제가 이 상태에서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그리고 옛날 오디오에서는 이 영상도 많이 올려드렸는데, 여기 이제 억스 단자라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 저쪽에서 옛날 빈티지 오디오 시스템에 연결만 하게 되면은 이 블루투스로 뭐 유튜브든지 뭐든지 다 보실 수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자, 제가 지금 이제 올려놓고 피씨 음악을 끄고요. 네, 껐고요. 여기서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잘 보이시나요? 여기 블루투스 이렇게 켜시고요. 이제 이건 유그린 칠공육공일이 연결이 돼 있거든. 연결됐다고 나오죠. 자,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로 들어가서 뭐 제 거니까 누가 저작권 때문에 뭐라고는 안 하겠죠. 시비는 안 걸겠죠. 이게 이제 고장 수리했던 영상인데 잡음도 많이 나고 그래서 그냥 뭐 한번 들어볼 거예요. 배움의 기회를 놓친 형님들 잘 나오죠? 자, 그래서 닫고요. 끄고, 여기 또 아까 엠피쓰리 여기 가셔서 오디오 파일 중에서 아무거나 한번 틀어보죠.
아, 장사꾼 같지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두 분한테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기 판매한다고. 그 두 분은 필요 없는 걸로 생각이 되고요. 답이 없으셔갖고 제가 이십구만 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육 엔 투 두 개 들어갔고요. 여기 블루투스가 이렇게 아주 좋은 거는 아닌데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블루투스 기능까지 해서 넣고 저 뒤에 개인 그 selector까지 놓았고요. 스테레오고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 그 이십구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제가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선물 받은 거니까 팔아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또 그 약속도 자꾸 <laughs> 없어지겠네요. 이렇게 해서 출력 트랜스포머도 바꾸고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left right 기능도 바꾸고 그랬기 때문에 그 우선 말씀드린 대로 그 기술 교육을 받으시는 분에 한해서 이거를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간 아주 집중 교육 열두 시간이고요. 칠십만 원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어, 마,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거 저는 끄고 이쪽 있고 스탠바이 올려서 올리니까 들어오고 음악 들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